안녕하세요. 뉴욕 한인회 수석부회장 김경화입니다. 미주 기독교 방송 창립 삼십 주년 감사의 밤이 오늘 이 자리에 열리게 된 것을 찰스윤 우리 회장님 또 뉴욕 한인회 이사회를 대신해서 제가 축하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미주 기독교 방송을 지금까지 잘 이끌어 주신 윤세웅 이사장님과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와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 삼십 년간 미주 기독교 방송은 뉴욕 한인사회를 향하여 복음을 전파하는 데 힘썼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소식을 전하며 한인 동포들의 자긍심과 공동체 의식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해 왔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뉴저지에서 교육위원으로 활동하면서 함께하는 교육이라는 그 학부모 지원 단체를 만들어서 한인 학부모를 위한 교육 세미나를 진행할 때 한인 사회의 부모 교육의 중-, 필요성과 중요함을 동감하시고 저를 인터뷰하여 방송도 내보내주시고 매번 교육 세미나 홍보를 열심히 후원해 주신 기억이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알게 모르게 지난 삼십 년간 여러 번 어려운 상황을 겪으면서도 믿음과 사명감으로 늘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지금까지 한결같이 노력해 오신 미주 기독교 방송인 관계자 여러분 노고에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 내년부터 시작되는 공중파 방송 출범을 앞두셨다는 반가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바야흐로 본격적인 전문 방송으로서 도약하게 되는 뜻깊고 원대한 출범을 축하드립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매체 환경 속에서 이렇게 꾸준한 발전을 거듭해온 미주 기독교 방송이 앞으로도 시대적 사명과 역할을 다해 주십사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진리와 정의가 흔들리는 시대에 크리스천의 정체성을 세우고 하나님 자녀된 소속감을 심어주는 복음과 사랑, 선교의 방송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힘든 이민 생활에서 지치고 기대, 기댈 곳 없는 이민자들에게 평안과 위로와 사랑의 말씀을 전하며 그런 사랑의 전파를 듣는 청취자들 마음이 늘 따뜻하여 사랑을 실천하며 서로 돕고 사는 그런 훈훈한 한인사회를 이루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소중한 미주 기독교 방송인 여러분들의 활동과 후원에 감사드리고자 마련한 오늘 이 자리가 풍성한 결실을 맺어서 미주 하-, 기독교 방송이 그 발전에 큰 역할을 할 수 있기를 바라며, 끝으로 예수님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한다라고 하셨듯이 이 자리에 함께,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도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